잠깐 켰고 지금 배터리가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그냥 꺼야 돼요. 근데 이 사실만 알려드리려고 켰어요. 지금 선글라스 안에 제가 보이네요.
You could be dancing tabletops, high heels,
그러니까 이 선글라스 이제 어디 거냐고 그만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못 구해요.
spins like a wheel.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에 이거 지지대 나 안경 안 쓰는 사람이라 가지고 모르는데
We've got
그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there's nothing like doing nothing.
이게 지금 코에 딱 붙어 있는 거 봐요. 이거 지금 여기. 응? 여기.
No, there's nothing
토마스 기차 표정이 뭐죠?
with you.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좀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겠네요. 선글라스를 거꾸로 껴달라고요? 참, 이거 어떻게 거꾸로 끼라는 거예요? 이렇게요? 별로 티가 안 나지 않아? <laughs>
I won't give up on you
이렇게 거꾸로 왜 쓰라고 한 거지, 형원 오빠가?
give up on me.
전혀 지금
Anytime that you're off the beat, I'll put
위화감이 없죠? 그쵸?
I'm
선비님은 천안의 호두과자입니다?
if you were always following me.
두에 지금
Anytime that you
천안의 호두과자입니다?
I'll help you sing.
칭찬 같기도 하고.
It goes
한번 여러 사람한테 물어봐야겠어. 이게 칭찬인지 아닌지.
마스코트 같다 이런 거.
아, 호두과자 마스코트. 저희 선글라스 자랑도 할 겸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잠깐 켰어요.
bad for you,
너무 그리고 오랜만에 라이브를 너무 안 했어가지고
bad for me. We're in this thing together.
이 머리 한 거요?
I couldn't think of a better team.
머리 보이실라나?
And when the world gets heavy, the weight has got you down on your knees.
네, 이 머리 뽑았습니다.
It's okay to say if you just remember this melody.
방금 살짝 안 되는데?
It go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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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네. 그래가지고 이 탐나셔도 포기하세요. 이거 못 가지세요, 여러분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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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무튼 오랜만에 제 투턱은 제가 이게 투턱이 아니라 키우고 있는 거여가지고 투턱인 줄 아셨죠? 이거 제 애완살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거 못 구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냥 너무 라이브도 안 해갖고 해콩이들이 보고 싶을까봐 켜봤습니다. 오늘의 TMI, 그래요. 오늘의 TMI를 얘기하고 끊을게요. 오늘의 TMI. 잠깐만. 오늘
초코송이 먹었, 초코송이 먹었잖아.
어? 아, 네, 오늘의 TMI. 침대에서 개똥벌레 체린이랑 초코송이를 먹었는데 개똥벌레가 먹던 초코바 가루를 침대에다가 수류탄 투척하듯이 다 흘렸다. 그래서 잔소리를 500만 번 했다. 그게 끝입니다. 오늘 뭐 별다르게 뭐 저기 한 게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오늘 해콩이들이 나중에 올리겠지만 오늘 해콩이들이 선물해준 것들 나머지 배터리 없대, 배터리 없대. 인증샷까지 다 찍었다. 그게 저의 오늘의 일과였습니다. 많이 스포가 된 것 같은데 태백산 갔다 왔잖아요. 저는 산에 오르고 한계를, 아, 이거 멋있는 말이니까 이거 쓰고 얘기할게요. 인생 조언보다는 그냥 제가 저에 대해서 알게 된 하나 더 교훈이 있는데, 산에 오르는 게 자신의 한계를 체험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시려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거기 갔을 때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와의 싸움에서 이겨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태백산을 갔는데 언니들은 잘 오르는데 나는 몇 번이나 쓰러질 뻔했다. 조금의 스포 해드리고요. 전 갈 거예요.
All of the words I wanna say in my heart.
안녕. 도를 <laughs> 드랑 오빠, 응? 드랑 오빠. 예, 아무튼 어머, 댓글 어떻게 된 거야? 어디 갔어? 아무튼 예, 저는
If you really wanted, I'd let you inside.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본 적이 아직까지 없는 사람이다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여러분, 저는 가겠습니다.
It's so long that I've got nothing left to hide. Would you believe me if I told you that I've got flaws?
멋있게 떠나겠어요. 안녕.
Now it's time to let the curtains unfold and tell all the stories that I didn't want told.
안녕. 술 안 먹었어요.
Let it out so I burden my soul.
예, 안녕.
I won't stop.